오감 만족, 디자인 푸드를 만나볼 수 있는 기용's Choice. 몸은 물론이고 마음의 허기까지 채워주는 푸드. 미각뿐 아니라 청각, 후각, 촉각, 시각까지 사로잡는 프리미엄 푸드가 인기다. 접시위의 예술, 오감으로 맛보는 디자인 푸드의 세계. 그중 기용이 초이스한 푸드는 무엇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화이트 인테리어로 심플하고 화사한 느낌을 주는 공간.
이번 주 주제가 스몰 럭셔리잖아요. 디저트에도 요리 코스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작정을 하고 디저트 요리 코스를 싹 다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느껴보려고. 음.
테이블을 치운다는 뜻의 프랑스어에서 유래한 디저트. 인류의 시작부터 함께한 만큼 디저트의 종류도 다양하다. 과거 귀족들만 즐겼던 디저트 문화. 프리미엄 디저트를 찾는 미각 사치족이 늘면서 벨기에의 고급 초콜릿부터 프랑스 마카롱까지 국내에 상륙. 고급 디저트 문화가 만들어졌다.
디저트를 살면서 많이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는 디저트 집은 처음이에요.
저희가 어, 좀 색다르게 디저트를 코스 형식으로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아우, 코스. 근데 혼자 먹으려면 가격대가 어느 정도 돼요?
음, 한 분이 쓰리 코스를 드시게 되면 이만 천 원 정도 되고요.
네. 이만 천 원이요?
네. <laughs>
엠씨 기용을 위한 성현아 셰프의 초이스. 가벼운 식감의 에피타이저를 시작으로 계절을 컨셉으로 한 두 가지의 메인 디저트와 마지막으로 아쉬운 입맛을 달래줄 미니 디저트 카트를 준비했다.
어!
기용을 위한 첫 번째 디저트는 과연 어떤 것일까?
이거는 뭐죠?
코스 요리와 마찬가지로 디저트 코스에도 입맛을 돋워주는 에피타이저가 있다. 스타터인 벚꽃 소르베.
이 스타터는요, 맨 밑에 벚꽃 젤리가 깔려 있고요.
네.
중간에는 어, 자몽 소르베, 맨 위에는 오렌지 폼이에요. 거품같이 입에서 사라지는, 네.
딱 봐서 먹기가 좀 아까워요. 하, 긴장돼.
눈으로 먼저 먹는 음식 디저트. 과연 그 맛은 어떨까?
음.
굉장히 가볍죠?
첫 디저트인 만큼 부담감도 없고. 음.
달콤 쌉싸름한 자몽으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스타터. 스타터 다음으로 즐기는 첫 번째 메인 디저트는 화려한 컬러와 플레이팅 디자인이 돋보이는 딸기 밀푀유.
비주얼이 어우, 심상치 않은데요? 음.
와,
딱 보시고 뭐가 연상되세요?
뭔가 되게 컬러풀 인디언 추장.
어, <laughs> 봄의 정원 같지 않으세요?
아니에요? 봄에, 어.
<laughs>
그럼 다시 하고. 아, 봄의 느낌이 나. <laughs> 어.
skyA and C.